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안녕하세요, 철권 유저 여러분들, 철권맨입니다. 오늘은 철권 8 스티브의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철권 8에 들어오면서 스티브가 받은 신기술의 스펙을 알아보고 더 나아가 이 신기술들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자, 이번 스티브가 철권 8에서 받은 신기술로는 기상 RPRP, 더블 어퍼, 그리고 7RP, Bounty Hunter, 그리고 라이언하트, 알리 자세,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정도를 뽑을 수 있는데요. 이 신기술에 대해 세부적으로 다뤄보고 이 기술과 연관되는 연계 플레이는 어떤 것이 있으며 또한 어떤 상황에서 이 기술이 사용되면 좋은지 설명하는 방식으로 영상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신기술을 사용할 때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이 될 것 같고요. 그냥 이 플레이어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기상 RPRP 더블 어퍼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전작 철권 7부터 있었던 기상 RP의 카운터시 콤보가 사라졌습니다. 대신 후속타가 생겼는데요. 카운터시 콤보가 없어진 것은 상당한 nerf라고 평가받습니다만 그래도 후속타가 약간의 delay가 가능하다는 것과 발동이 1프레임 더 빨라져 13프레임 발동이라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이 기술의 스펙 포인트로는 1타 가드시 마이너스 7프레임 ducking 이행 가능, 그리고 2타 히트시 플러스 11 마이너스, 그리고 가드 시에는 마이너스 6, 라이언하트 알리 자세 강제 이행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는 상황으로는 ducking cancel로 상대방에게 진입할 때와 13프레임 기상 delay catch 상황에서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것은 기상 RP 콤비네이션의 가드시 상황과 심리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기상 RP를 가드했을 시 중단 가드를 제외한 모든 행동들은 다음 나오는 RP에 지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상대 입장에서는 기상 RP 가드 이후 본인에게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이 주도권을 이어나가고 싶을 것이며 이 주도권을 이어나가기 위해 무언가를 하고 싶은데 다음에 나오는 RP에 본인의 모든 행동들이 제압당하게 되니 중단 가드를 유지하며 기다리게 되죠. 그리고 스티브 입장에서 상대가 기다리는 것을 눈치챘다면 그에 대한 전리품으로 공격 주도권을 스티브 쪽에서 가지게 되어 마이너스 프레임임에도 불구하고 압박을 계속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 이후에는 상대 쪽에서도 계속 주도권을 내주기가 부담스럽게 되니 다음 RP 타이밍을 살짝 기다린 후에 들어오는 스티브를 견제하게 될 텐데요. 이때 보통 상대의 의식 배분은 기다렸다가 버튼을 누름으로써 스티브의 후속타 RP는 막아주고 압박은 모두 견제하려 되는 게 효율적이라 판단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것을 노려 스티브가 기상 RP를 가드시킨 이후에 바로 퀵 훅 같은 기술을 내밀게 되면 높은 확률로 카운터로 히트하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네, 이렇게요. 이렇게 상대방의 상황과 게임의 전체적인 흐름을 고려하여 기상 RP 이후 상황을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상 RPRP 2타째의 심리전입니다. 기상 RPRP 더블 어퍼의 가드시 상황으로는 스티브의 히트가 켜져 있을 때와 아닐 때로 나뉘게 되는데요. 우선 히트가 없을 시 상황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히트가 꺼져 있는 상태의 기상 RPRP를 상대가 가드했다면은 20프레임 이하 중단 호밍기와 짠발 짠손을 delay catch로 막게 됩니다. 짠손 짠발은 제외하더라도 왜 20프레임 이하의 중단 호밍기로만 해야 하는가 라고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이유는 스티브의 위빙이라는 자세 때문입니다. 이렇게 위빙 자세 자체가 상단을 회피하며 횡이동을 해버리기 때문에 스티브 상대의 기술이 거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빙 자세하고 라이언하트 LP를 모두 잡아먹을 수 있는 20프레임 이하의 중단 호밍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스티브는 확정적으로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자, 이처럼 20프레임 이후 발동되는 기술들은 라이언하트 LP에 지게 되니 스티브를 상대하는 입장이라면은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의 캐릭터가 20프레임 이하의 중단 호밍기가 없고 나는 확정적으로 약간의 데미지와 이득을 챙기겠다 판단하셨으면은 짠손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요. 네. 이제 스티브의 히트가 켜져 있을 시에 기상 RPRP 이후 심리전인데요. 스티브 히트의 특징으로 히트가 켜져 있을 시 라이언하트 자세를 취하고 있다면은 상대방의 점프류 기술과 관절기를 제외한 중단기를 반격해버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설명드렸던 20프레임 이하의 중단 호밍기가 더 이상 상대 입장에서 안전한 선택지가 아니게 되며 상대방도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는 가위바위보를 하게 됩니다. 먼저 상대가 스티브의 라이언하트 유지를 노려 고데미지 상단기를 내미는 경우는 weaving과 ducking 자세 이행으로 파괴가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상대는 ducking과 weaving을 파괴하고자 중단기를 다시 내밀게 될 것이며 이 중단기들은 다시 라이언하트 중단기에 반격당하게 되고 돌고 도는 이지선다가 성립하게 됩니다. 이것들을 모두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짠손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weaving도 안되고 네. 하지만 스티브 입장에서 이렇게 큰 데미지는 입지 않으니 그 정도는 가볍게 맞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기상 RPRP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고 게임을 어떻게 풀어나갈지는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